Ave Maria, gratia plena, Maria, gratia plena, Maria, gratia plena. Ave, Ave Dominus, Dominus tecum. Benedicte tu in mulieribus, et benedictus fructus ventris.
안녕하세요. 살레시오 중고등학교 재학생 그리고 교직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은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죠. 정말 좋은 계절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5월을 매우 좋아합니다. 단지 날씨가 좋아서 아니면 대자연이 푸르고 또 꽃들이 많아서 좋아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5월은 성모님의 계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5월 성모님의 달에 여러분도 성모님과 함께 늘 기쁘고 즐거운 나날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늘 즐겁고 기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이들로부터 사랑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며칠 전에 어떤 상점 앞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그 상점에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친절하지 않으면 망한다. 네, 그 상점은 어떻게 하면 많은 손님들을 이끌어들일 수 있을지 많이 고민했을 테고, 그리고 친절하면 많은 손님들을 이끌 수 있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말씀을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성인께서도 하셨습니다. 성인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파리를 잡기 위해서 한 통의 식초보다는 한 숟가락의 꿀이 더 유용하다. 네, 식초는 시고 텁텁하고 그래서 파리들이 많이 꼬이지 않지만 꿀은 달콤하기 때문에 많은 파리들이 모입니다.
이 달콤하다고 하는 것은 아마 온유함, 친절 이것을 의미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가 친절한 사람이 된다면, 온유한 사람이 된다면 우리는 많은 이들을 사랑으로 이끌 수 있을 것이고 또 많은 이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좀 더 온유하기 위해서 또 누구한테 배울 수 있을까요? 물론 부모님들이나 또 우리 학교 선생님들 그리고 살레시오 신부님, 수사님들부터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원래 그 마음은 하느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나에게서 배워라. 네, 여러분이 예수님을 진심으로 따르고 사랑한다면 여러분이 아마도 따뜻하고 겸손하고 온유하고 친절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으며 기쁘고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살레시오 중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여러분들이 친절한 사람이 되어서 또 온유한 사람이 되어서 많은 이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는 그런 살레시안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구세주 하느님을 생각하는 기쁨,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나의 마음 언제나 설레옵나이다. 내 영혼이 주님 앞에 찬미 찬양 드리며 이제는 만백성이 나를 복되다 하리라. 내 영혼이 주님 앞에 찬미 찬양 드리며 이제는 만백성이 나를 복되다 하리라. 주께서 나의 신세를 돌보셨음이로다. 아브람과 그 손을 돌보셨음이로다.
늘 그렇게 웃으시는 당신에게서 따뜻한 사랑을 배웠죠. 철이 없는 나를 항상 지켜주시는 하늘처럼 커 보인 당신. 우연히 서랍 속에 숨겨둔 당신의 일기를 봤어요. 나이가 먹을수록 사는 게 자꾸 힘에 겨워진다고. 술에 취한 아버지와 다투시던 날 잠드신 줄 알았었는데 불이 꺼진 부엌에서 나는 봤어요. 혼자 울고 계신 당신을 알아요. 내 앞에선 뭐든지 할 수 있는 강한 분인 걸 느껴요. 하지만 당신도 마음 어린 여자라는 걸. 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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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알아요. 내 앞에선 뭐든지 할 수 있는 강한 분인 걸 느껴요. 하지만 당신도 마음 어린 여자라는 걸.
Your tiny hand in mine as you're sleeping on my chest, laying here so still, giving mom a chance to rest. And I'm watching my world rise and fall with every single breath.
Looking down at you and how you look so much like me. And all I wanna do is give you everything you need. Son, I know I'm gonna make mistakes, but my love for you will never ever change.
I don't ever wanna let you go, but I can't wait to get to watch you grow. And no matter what this life might bring, I want you to know that you will always be, you will always be my son.
I'm picturing your life, how the years will all play out. And whatever you do, just know that I'm already proud.
Son, I know you're gonna make mistakes, but my love for you will never ever change.
I don't ever wanna let you go, but I can't wait to get to watch you grow. And no matter what this life might bring, I want you to know that you will always be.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엄마 아빠의 아들로 태어나줘서 우리는 너무너무 행복하단다.
You will always be my
From every
작았던 아이가 어느새 커서 이렇게 듬직하게 잘 자라줘서 고마워.
broken dream.
요즘 공부하느라고 많이 힘들 텐데 그래도 함께 많이 얘기도 나눠주고 옆에 있어줘서 엄마 아빠는 행복해.
You can
더 많이 잘해주고 싶은데 마음만큼 잘 되지가 않아.
I don't ever wanna let you go,
아들, 미안해.
but I can't wait to get to watch you grow.
우리 아들 앞으로도 건강하고 현재를 행복하게 즐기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느님께서 너에게 주신 그 많은 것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You will always be my
아들, 엄마가 우리 아들 많이 사랑하는지 알지? 우리 아들 사랑해. 화이팅!
your tiny
사랑하는 아들들아,
사랑하는 아들들아,
as you're sleeping on my chest, laying here so still, giving mama chance to rest.
날이 많이 무더워졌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마냥 놀고도 싶을 텐데 학교 가서 답답하게 책상에 앉아 공부하는 너희들을 보면 부모로서 짠한 마음이 들어.
And I'm watching my world rise and fall with every single breath.
살아보니 공부가 삶의 전부는 아니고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있음을 알게 되었단다. 하지만 지금 너희들은 인내라는 것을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한단다.
내일의 꿈을 위해 지금 조금 힘들고 하고 싶진 않겠지만 미래를 위해 참아내는 것. 이것이 삶을 사는데 꼭 필요한 덕목이기도 해.
사실 우리들은 너희들이 살아갈 미래의 세상을 잘 알지 못한단다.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메타버스 등 앞으로 어떠한 미래가 전개될지 알 수가 없어.
하지만 우리 인생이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성공적으로 하기엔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것도 경험했단다.
그래서 너희들이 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해서는 그것들을 시도하는 용기와 자신감이 꼭 필요하고 또 무엇이 옳고 그른지 가치를 판단할 수 있는 교양과 지혜들이 필요하단다.
우리 부모들은 너희들이 행복하기만을 바래. 그러니 자신의 꿈을 이루기에 지금은 조금 힘들지만 참고 인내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라 생각하고 힘들더라도 우리 조금만 버티자.
사랑하는 아들들, 너희들 앞에 어떤 일이 닥치든 당당하게 헤쳐나갈 용기와 힘을 주시길 기도한다. 또한 그러기 위해 친구들과 함께 연대하며 살아가길 바래. 높고 넓은 시야를 가진 멋진 아들들이 되길 기도할게. 우리 아들들 사랑한다.
우리 아들들 사랑해.
안녕, 아들. 항상 건강하고 지금처럼 밝고 몸도 건강하고 정신도 건강한 우리 아들이 계속 됐으면 좋겠고 엄마 아빠 아들이어서 엄마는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우리 아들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시기인데 네가 어떤 선택을 하든 네가 어떤 길을 가든 엄마 아빠가 항상 응원해 줄게.
화이팅!
감사. 화이팅!
I don't ever wanna let you go, but I can't wait to get to watch you grow.
And no matter what this life might bring, I want you to know that you will always be, you will always be my son.
사랑이신 어머니, 저를 안아주소서. 내 어머니, 그 품 안에 조그만 저를 담아주소서. 자애로운 어머니, 제 손 잡아주시어 주님 향한 바른 길 걷게 하소서. 세상 모든 슬픔에 저와 함께 하시어 희망으로 가는 길 비춰주소서. 여린 눈물 흘리는 저의 마음 보시어 사랑으로 가는 길 함께 하소서. 인자하신 어머니, 당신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희망을 살게 하소서. 사랑이신 어머니, 저를 안아주소서. 내 어머니, 그 품 안에 조그만 저를 담아주소서. 자애로운 어머니, 제 손 잡아주시어 주님 향한 바른 길 걷게 하소서. 세상 모든 슬픔에 저와 함께 하시어 희망으로 가는 길 비춰주소서. 여린 눈물 흘리는 저의 마음 보시어 사랑으로 가는 길 함께 하소서. 인자하신 어머니, 당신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희망을 살게 하소서. 영원토록 희망을 살게 하소서.